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부부 사이 지켜야 할 에티켓 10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에티켓은 예의 범절을 이루는 말로 상대방을 향한 예의와 존중을 나타냅니다. 부부 사이에도 서로 지켜야 할 에티켓이 존재해요. 부부는 가장 가까운 사이인 만큼 서로 상처 주기도 쉽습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서는 상대방에 대한 예의와 존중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프랑스 작가 블랑쉬 에버트의 남편과 아내가 함께 읽는 부부 에티켓에서는 남편이 아내에게 그리고 아내가 남편에게 지켜야 할 에티켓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블랑쉬 에버트가 말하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한 부부 사이 지켜야 할 에티켓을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남편이 지켜야 할 에티켓 10가지. 첫 번째, 아주 사소한 부분까지 아내를 이해할 수 있으리라 생각하지 말자. 여성은 복잡한 경로로 답을 이끌어내므로 아내의 그 많은 생각에 의문을 가져도 소용없습니다. 그러니 아내의 사소한 모든 부분까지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두 번째, 아내를 아이들 이름으로 부르지 말자. 아내는 엄마라서 행복하지만 자신의 이름으로 불리는 행복도 누리고 싶어해요. 그러니 연애 시절처럼 아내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세 번째, 집에 있는 아내가 바쁘거나 피곤하지 않을 거라고 착각하지 말자. 회사에서 몇 시간 일하고 퇴근하면 다음날까지 일에서 벗어날 수 있지만 아내의 일은 침대에서 눕기 전까지 계속됩니다. 심지어 잠들기 직전까지도 혹시 잊은 일은 없는지 눈을 깜빡일 거예요. 그러니 회사에서 일한 당신만 피곤하고 아내는 집에서 놀면서 쉬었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아내는 집에서 아이들 돌보느라 집안일 하느라 한 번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일하고 있을지 모르니까요. 네 번째, 아내의 고민이 사소해 보이더라도 무시하지 말자. 당신의 고민만큼 아내의 고민도 사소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작은 걱정거리라도 쌓이면 큰일이 돼요. 당신이 조금이라도 관심을 보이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알려고 하지도 않는다면 상황은 더 나빠질 뿐입니다.
다섯 번째, 성공 앞에 사랑을 희생하지는 말자. 세상에는 오직 성공만을 고집하며 아내에 대한 사랑을 나중으로 미루는 남자들이 있어요. 그러다가는 결국 성공도 사랑도 이룰 수 없을지 몰라요. 여섯 번째, 당신은 아내의 가장 소중한 친구임을 잊지 말자. 진정한 우정을 기반으로 한 결혼 생활은 어떤 문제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결혼은 함께하는 것임을 명심하자. 한 지붕 아래 살면서 각각 독립적으로 행복한 삶을 꾸릴 수 있다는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여덟 번째, 칭찬을 아끼지 말자. 새 옷이건 헤어스타일이건 맛있는 저녁이건 사랑스러운 말을 주고받으세요. 아내를 기쁘게 할 뿐만 아니라 당신의 기분도 좋아질 겁니다. 좋은 기운은 언제나 더 큰 행복을 부릅니다. 아홉 번째, 아내에게 자신의 어머니처럼 완벽할 것을 요구하지 말자. 어머니는 당신이 태어나기 전부터 주부이기 때문에 경험이 풍부하지만 아내는 이제 막 시작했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열 번째, 찬물을 끼얹는 사람이 되지 말자. 아버지의 발소리가 들리는 순간 유쾌한 웃음이 멈춰버리는 가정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 다음, 아내가 지켜야 할 에티켓 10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남편이 여성의 관점을 갖기를 기대하지 말자. 때로는 당신도 남성의 시선으로 바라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솔직하게 털어놓자. 남편이 짜증을 낸다면 제대로 불만을 털어놓으세요. 입을 꾹 닫는 것도 잔소리꾼만큼이나 나쁜 태도입니다. 세 번째, 홀로 끙끙대며 고민하지 말자. 괴로워하는 자신을 발견했다면 하루쯤은 시간을 내서 가능한 한 즐거운 일을 하세요. 나가서 친구와 수다를 떨어도 좋고 공연을 보러 가는 것도 좋습니다. 괴로움을 잊을 수 있는 일이라면 뭐든지 좋아요. 고민하는 습관이 몸에 배기 전에 하루빨리 떨쳐내도록 하세요. 네 번째, 잔소리하지 말자. 남편이 당신의 의견을 듣지 않는 이유는 그것이 잔소리로 들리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평소 잔소리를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다섯 번째, 남편의 옷차림에 신경 써야 한다. 자신이 이상한 차림이라는 걸 모르는 남자들이 꽤 있습니다. 양말을 짝짝으로 신고 있건 머리에 까치집이 있건 관심이 없어서는 안 됩니다. 남편이 후줄근하고 이상한 옷차림으로 돌아다니지 않도록 옷차림에 신경 써주세요. 여섯 번째, 아내와 남편은 동반자라는 사실을 잊지 말자.
동반자의 지지를 받지 못하면 얼마나 절망스러울까요? 세상에 자기 혼자밖에 없다고 느낄지도 모르고 정말로 외톨이가 될지도 모릅니다. 일곱 번째, 남편의 습관을 고치려 하지 말자. 심각하게 끔찍한 습관이 아니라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인정해 주세요. 여덟 번째, 당신에게도 자유롭게 지출할 권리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 당신은 돈의 대부분을 가족이나 집안일 위해 사용하겠지만 당신 마음대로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돈이 존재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특히 전업주부일 경우 남편이 돈을 벌어다 주기 때문에 가족이 자신을 위해 돈을 쓸 경우 눈치가 보이고 죄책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홉 번째, 남편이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라고 기대하지 말자. 행복은 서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당신은 소극적으로 행동하면서 남편에게만 적극적인 행동을 요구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당신이 남편을 행복하게 하면 이미 행복은 가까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겁니다. 열 번째, 쇼핑할 때 남편을 오랜 시간 데리고 다니지 말자. 심지어 그 시간 내내 기분이 좋기를 바라는 건 욕심입니다. 옷을 사는데 남편의 조언이 특별히 필요하다면 먼저 그 옷부터 사고 남편은 놓아주세요. 남자들은 대체로 쇼핑하는 걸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부부관계의 대가 존 가트맨 박사는 행복한 부부생활을 하기 위해서 부부간의 일상 의식에서 유대감을 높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즉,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으면서 애정을 두텁게 할 수 있는 이벤트, 모임, 일상의 중요성입니다. 이를 통해 가족들의 정체성, 유대감, 추억거리 등을 강화시키며 이는 성공적 가정으로 귀결된다고 해요. 지금까지 부부 사이 지켜야 할 에티켓 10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남편이 지켜야 할 에티켓 10가지. 첫 번째, 아주 사소한 부분까지 아내를 이해할 수 있으리라 생각하지 말자. 두 번째, 아내를 아이들 이름으로 부르지 말자. 세 번째, 집에 있는 아내가 바쁘거나 피곤하지 않을 거라고 착각하지 말자. 네 번째, 아내의 고민이 사소해 보이더라도 무시하지 말자. 다섯 번째, 성공 앞에 사랑을 희생하지는 말자. 여섯 번째, 당신은 아내의 가장 소중한 친구임을 잊지 말자. 일곱 번째, 결혼은 함께하는 것임을 명심하자. 여덟 번째, 칭찬을 아끼지 말자. 아홉 번째, 아내에게 자신의 어머니처럼 완벽할 것을 요구하지 말자. 열 번째, 찬물을 끼얹는 사람이 되지 말자. 그 다음, 아내가 지켜야 할 에티켓 10가지. 첫 번째, 남편이 여성의 관점을 갖기를 기대하지 말자.
두 번째, 솔직하게 털어놓자. 세 번째, 홀로 끙끙거리며 고민하지 말자. 네 번째, 잔소리하지 말자. 다섯 번째, 남편의 옷차림에 신경 써야 한다. 여섯 번째, 아내와 남편은 동반자라는 사실을 잊지 말자. 일곱 번째, 남편의 습관을 고치려고 하지 말자. 여덟 번째, 당신에게도 자유롭게 지출할 권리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 아홉 번째, 남편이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라고 기대하지 말자. 열 번째, 쇼핑할 때 남편을 오랜 시간 데리고 다니지 말자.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